호반건설은 경기도 광명시 광명 십팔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을 통해 선보이는 호반써밋 그랜드에비뉴를 이달 분양할 예정이다. 호반써밋 그랜드에비뉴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 아파트 열한 개 동 총 천오십일 가구 규모다. 이 가운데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전용면적 삼십구 팔십사 제곱미터 사백구십삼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된다. 전용면적별 일반 분양은 삼십구 제곱미터 사십팔 가구, 사십구 제곱미터 백이십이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A 칠십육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B 십육 가구, 칠십사 제곱미터 A 십일 가구, 칠십사 제곱미터 B 십이 가구, 칠십사 제곱미터 C 구십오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A 칠십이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B 사십일 등이다. 호반써밋 그랜드에비뉴는 인근의 지하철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이 있다. 남부순환도로와 서부간선도로, 강남순환도로, 제이경인고속도로, 케이티엑스 광명역 등도 가까워 전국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망도 갖췄다. 교육여건도 우수하다. 명문고등학교가 단지와 바로 맞닿아 있고 광일초, 광문초, 광명남초, 광남중, 광문중, 광문고, 경기항공고 등이 가까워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 단지 바로 앞으로 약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고 보덕산, 보덕산공원, 목감천, 광명스피돔 체육 및 문화시설도 인근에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다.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도 갖추고 있다. 이마트 광명점, 롯데시네마, 광명새마을시장, 광명전통시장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뉴코아울렛 광명점, 철산로 대우거리 등도 쉽게 이용할 수 있다. 이 밖에 케이티엑스 광명역 주변에 조성된 코스트코와 이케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과 부천 스타필드시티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